쉬운 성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안식일 다음 날, 곧 주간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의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때 땅이 아주 심하게 흔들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천사는 무덤으로 가서 문을 막고 있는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천사의 얼굴은 번개와 같이 밝은 빛이 나고 그의 옷은 눈처럼 희었다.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은 이런 천사의 모습을 보고는 겁에 질려 떨다가 정신을 잃어 마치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찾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나 그 예수는 여기 없다. 그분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그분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다. 와서 그분의 죽음에 있던 자리를 보라. 그리고 빨리 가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알려주어라. 예수께서 죽음에서 살아나셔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다. 너희들은 거기 가서 그분을 뵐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내가 그들에게 전하는 말이다. 여자들은 무서워 떨면서도 기뻐했다. 그들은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려고 서둘러 무덤을 떠났다. 여자들이 제자들에게로 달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 계셨다. 예수께서 안녕들 한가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예수께 다가가 예수의 발을 붙들고 엎드려 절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가서 나를 따르던 사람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일러라. 그들은 거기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여자들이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그 자리를 떠났다. 바로 그때 예수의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 몇이 성 안으로 들어가 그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대제사장들에게 모두 알렸다. 그러자 대제사장들은 장로들을 만나 이 일에 대해 의논하였다. 그들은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어서 거짓말을 하게 하였다. 그들은 군인들에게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무덤에 와서 너희들이 자고 있는 동안 예수의 죽음을 훔쳐갔다고 사람들에게 말하여라. 이 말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말을 잘해서 너희에게 해가 미치지 않게 해주겠다. 군인들은 그 돈을 받고 제사장들이 시키는 대로 하였다. 지금까지도 유대 사람들 사이에 이 이야기가 그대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께서 일러주신 산으로 갔다. 제자들은 그 산에서 예수를 뵙고 엎드려 절하였다. 그러나 그분이 정말 예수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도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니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에 순종하도록 사람들을 가르쳐라. 나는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이었습니다.